안녕하십니까? 강남유나이티드병원 통증의학과 전문의 최동일입니다. 현대인의 고질병인 허리통증. 대부분 사람들이 허리통증하면 허리디스크부터 떠올리시는데 무조건 허리에 통증이 있다고 해서 허리디스크가 정답은 아닙니다. 허리통증은 많은 질환들에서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허리디스크의 대표적인 증상이 허리통증이지만 현재 느끼고 있는 허리통증이 정말 허리디스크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질환 때문인지 이 영상으로 확인해 보세요. 첫째, 이상근 증후군. 이상근 증후군은 요추 추간판 탈출증과 매우 유사한 증상을 가지고 있는 질환인데요. 요추 추간판 탈출증, 흔히 허리 디스크라고 불리는 이 질환은 퇴행성 변화라든지 외상에 의해서 디스크가 파열이 되면 파열된 디스크가 쪼그라들어서 일부분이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뒤로 지나가는 신경을 누르기 때문에 허리 통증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 허리 통증은 허리부터 엉덩이를 거쳐 심하게는 발끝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통증으로 허리 디스크가 의심되어 엠알아이를 찍어보면은 정작 허리 디스크에는 아주 작은 손상이 있거나 또는 손상이 아예 없는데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아, 이럴 때 우리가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의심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근 증후군은 엉덩이 부위에 배 모양으로 생긴 평평한 근육이 있는데 이를 이상근이라고 부르며 이 부위에 염증이 생기거나 다쳐서 붓거나 하면은 근육이 두꺼워지고 그 밑을 지나가는 신경이 눌리게 되기 때문에 좌골신경통을 느끼시게 됩니다. 이 좌골신경통이 허리 디스크 증상과 매우 비슷합니다. 그럼 허리 디스크와 이상근 증후군을 어떻게 구별할까요? 먼저 한 자세로 앉아 있으면 통증의 양상이 다릅니다. 한 자세로 앉아 있으면 이상근 증후군은 엉덩이 통증과 다리 저림이 나타나고, 반대로 허리 디스크는 한쪽 허리 통증과 다리 저림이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허리를 숙일 때 이상근 증후군은 허리 통증보다는 엉덩이부터 저리는 증상이 나타나고, 반면에 허리 디스크는 허리 통증이 있고 밤에 통증이 나타나는 야간통이 있습니다. 하지만 환자마다 통증이 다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유사한 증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가장 정확하게 구별하기 위해서는 환자의 증상과 함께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둘째, 요추염좌. 아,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허리를 갑자기 비틀다거나 운동을 하다가 발생되는 허리 통증. 척추 디스크가 파열되어 척추 디스크가 아, 발생할 수도 있지만 그 주변에 있는 신경에 자극이 와서 일시적인 허리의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요추염좌라고 부릅니다. 그럼 허리 디스크와 요추염좌를 쉽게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우선 염좌는 다리 저림이나 방사통이 없습니다.
또한 허리 디스크는 허리를 앞으로 숙일 때 통증이 발생하고, 염좌는 반대로 허리를 뒤로 젖힐 때 통증이 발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집에서 해볼 수 있는 간단한 자기진단법으로는 편안하게 일자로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만 꼭 일자로 위로 들어보세요. 양쪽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일자로 올려보시고, 이때 허리라든지 다리 쪽으로 내려오는 방사통증이 있으시다면 허리 디스크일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통증이 없다면 요추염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냥 허리를 삐끗한 것 같아서 약도 먹고 파스도 붙이고 휴식을 취하셨지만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다면 꼭 병원에 방문하셔서 의사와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요추 염좌일 수도 있지만 허리 디스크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고관절 질환. 고관절 질환의 증상으로 고관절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고관절 통증이 발생하면 우리의 몸은 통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인접부위 관절을 더 과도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고관절 주변에 있는 허리를 제일 많이 쓰게 되는데요. 그로 인해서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허리가 원인이 아니고 최초의 문제인 고관절 질환에 파생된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 허리 통증만 느끼고 허리 디스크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대표적인 고관절 질환 중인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가 이러한 질환입니다. 아, 예를 들어서 허리 통증이 있어서 허리 디스크라고 생각하시고 병원에 내원하셨는데, 마침 그 허리 디스크가 있었던 환자분이 해당 허리 디스크만 치료를 받으시고 정작 최초 원인인 고관절 쪽의 질환을 방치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고관절의 치료 시기를 놓쳐가지고 결국에 나중에 큰 수술을 받게 되시는 분들이 적지 않은데요. 이렇기 때문에 여러 과가 함께 있는 병원을 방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환자의 경우 신경외과만 있는 병원이 아닌 정형외과가 함께 있는 그런 병원에 방문하셨다면 의사 간 협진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형외과적인 질환을 놓치지 않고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고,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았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치료 시기를 놓치지 않고 병을 키우지 않으신다면 더 큰 수술을 예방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강남유나이티드병원입니다. 감사합니다.